안녕하세요. 하늘이 맑은 좋은 날입니다. 삶의 가치를 누가 매기냐, 이 얘기를 좀 나누고 싶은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저도 한 일이 참 많습니다. 화장실 가고 씻고 커피 마시고 청소하고, 이러한 것들을 이렇게 움직임을 통해서 했었는데요. 이러한 것들의 이렇게 가치 부여에 대해서 누가 매기냐 라고 했을 때 결국은 스스로가 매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저의 삶을 돌아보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은 가치가 없다라고 느끼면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후딱후딱 해놓고 후딱후딱 씻고 내가 뭔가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 그런 거 책을 읽는다거나 아니면 강의 준비를 한다거나 아니면 중요한 모임이 있다거나 뭔가를 프로젝트를 완성을 해야 된다라든가 어떤 목적과 결과를 이루기 위해서 삶을 살 때 그것들의 많은 가치 부여를 두고 살아왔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보면 우리가 이제 과정을 빠뜨린 결과를 바라보면서 목적을 바라보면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이 되는 거죠. 어떤 목적이나 결과를 이루었을 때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만족을 하느냐 하면 또 그렇지 않단 말이죠. 일정 부분 만족을 한다 하더라도 또 다른 목적을 향하여서 우리는 계속 추구하면서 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삶은 이 순간인데 말이에요. 정말 이 순간이 전부구나. 머리 하나 감는 거, 내가 지금 만지고 정리정돈하는 거, 커피 한 잔 마시는 이 순간, 그러면서 이게 참 이 느낌의 충족감, 이 충만감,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가 사실 가만히 보세요. 뭔가를 원해서 하잖아요. 돈을 벌거나 또 뭔가 내가 하고 싶은 어떤 기대와 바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 어떤 방향성 같은 거 있잖아요. 결국 우리가 그런 거를 통해서 하려고 하는 게 뭐예요? 만족감 아니에요? 충만감, 돈을 벌어서 안정감, 이런 거거든요. 결국은 우리가 스스로가 느껴지는 그 느낌의 충만감인 거예요. 스스로에 대한 만족인 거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사람은 원래 채워져 있었다. 사람은 원래 온전하다. 사람은 원래 문제가 없었다. 라는 그 회복의 이야기들을 많이 했잖아요. 왜 회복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냐 하면 나는 부족하다, 나는 결핍이다, 나는 아직까지도 미흡하다, 이런 부분들로 우리가 살기 때문에 그렇게 살 때는 어떻게 하겠어요? 돈을 가지고 채우거나 다른 사람들의 인정이나 그러한 것들로 채우거나 이걸 계속 추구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사실상은 문제가 없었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 창세기로 말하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모습에 대한 회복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사실로 스스로를 인지하지 않으면, 인지하고 삶을 살지 않으면 계속해서 지금 여기서 움직여지는 보잘것없는 일들과 내가 느낄 때 중요하다고 느껴지는 일들과 이런 것들의 구분이 있는 거죠. 근데 중요하다, 성취를 해야 된다, 이루어야 된다라고 하는 목적을 두고 있지만 그걸 다 이루지 못하고 내 삶이 끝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봤을 때는 이 과정으로 충분하다라는 것을 살지 않으면 언제나 우리의 삶은 지금 살고 있으면서도 살고 있지 않은 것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이라고 했을 때는 그 예수님을 얘기한 거 분명히 맞죠. 근데 그 예수님은 어떤 우리가 보는 대상으로서의 예수님이 아니라 진리, 영이라고 하는 아버지의 말씀을 담은 자로서, 그 삶을 사는 자로서 나, 삶을 사는 자로서의 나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도 지금 나라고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내가 형성돼 온, 지금까지 온, 나는 이걸 잘하고 이걸 못하고 나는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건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우리가 형성되어 왔던 만들어진 그 내가 아니라 진리, 영이라고 하는 그 나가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라고 했을 때는 내가 가는 길이 길인 거고요. 내가 사는 삶이 진리인 거고요. 내가 사는 삶이 생명인 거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연합 개념이죠. 합체, 합체. 그런 개념인 거예요. 이제 그렇다면 제가 오늘 서두에서 내 삶의 가치는 내가 매긴다 라고 했을 때 그 삶의 가치를 매기는 내가 어떤 존재인가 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겠죠. 나는 부족해요. 나는 죄인이에요. 나는 연약해요. 이러한 나로서의 내 삶을 봤을 때는 굉장히 구분을 하겠죠. 아, 이거는 좀 가치가 없는데, 이건 좀 잘못됐는데, 이거는 아니야. 아, 역시 이러면서 우리의 생각을 또 갖다 쓰겠죠. 부정적인 것으로. 그런데 삶의 가치를 매긴다라고 했을 때 내가 가치 있는 존재다. 다시 말하면 내가 형성된 나로 나를 평가하는 그 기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죽고 사실, 진리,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온전한 사람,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과 연합된 나, 그러한 나로서 내 삶을 봤을 때는 내가 가치 있는 존재이니 모든 게 가치가 있는 거예요. 움직이는 모든 것에서 모든 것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가치 있는 삶으로 하나하나 정성을 다하는 삶을 살 때 우리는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어떤 미래의 바램과 기대로 현재를 죽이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미래, 내가 원하는 바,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예를 들어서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내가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라는 것들이 있다면 그거는 미래가 아니라 지금의 필요거든요. 그러면은 그러한 그 느낌으로 지금 내가 말을 하고 밥을 먹고 움직이고 화장실 가고 내가 하는 그 모든 삶의 전반을 그 느낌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은 느낌에서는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에 너희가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라고 하는 이 참된 의미는 바로 그런 거거든요. 받은 줄로 믿으라 했을 때 돈 100만 원을 내가 받았어. 근데 지금 현재 돈이 없는 걸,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돈 100만 원을 가졌을 때의 그 느낌, 그 느낌으로 지금을 내가 사는 거예요. 그 느낌으로 살았을 때는 충만감이거든요. 만족감이거든요. 그 만족감으로부터 현실을 사는 거예요. 현재 내게 있는 주어진 것들을 사는 거죠. 그러면은 그 느낌이 현재를 사는 느낌의 전반을 그 느낌으로 채우기 때문에 진정 필요할 때 그 100만 원을 똑 떨어진다는 거죠. 삶의 가치라고 하는 부분 누가 매기나, 이 이야기로 제가 시작을 했는데요. 내가 나를 어떻게 느끼느냐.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부족하다예요. 언제나 뭔가 노력을 해야 된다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아니다, 부족하지 않다, 온전하다. 사람들이 이런 얘기하죠. 부족함을 느껴야 뭐 할 거 아니냐. 열등감을 느껴야지 그래도 뭔가 내가 좀 전투 에너지가 느껴질 거 아니냐. 아니 그러면 내가 뭐 노력을 해도 할 건가? 그럼 만족하다 그러면 나 게을러지는 거 아니야? 뭔가 도전 정신도 없어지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뭐 그냥 이대로 그냥 너무 시시하게 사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들도 하셔요. 근데 충만하다라고 했을 때, 만족하다, 문제가 없다 라고 했을 때에 느껴지는 이 생명의 특징을 우리가 몰라서 그래요. 원래 생명의 특징. 이 원래 생명은요, 언제나 뻗고 싶고 언제나 뭔가를 해내고 싶고 이루고 싶고 막 창조성이 계속 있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은 잘한다 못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다시 말하면 자기의 꽃을 마구마구 피워내는 거, 열매를 막 열고 싶어 하는 거, 그러한 것으로부터는 기대와 바람이 아니라 당연한 속성으로, 지금 현재 즐거운 움직임으로, 자발적인 움직임으로, 그러한 것들로 오히려 더 많은 창의성을 우리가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가치는 내가 매겨야 된다. 근데 그렇게 내가 매기는데, 매기는 내가 어떤 관점을 갖고 있느냐, 어떤 인식을 갖고 있느냐. 선과 악이라고 하는 구조에서는 언제나 비교와 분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족하다, 연약하다, 죄인이다, 그러니까 더 의인이 돼야 된다. 더 선하게 살아야 된다. 어떤 이러한 개념으로부터 가치를 매기다 보니 내가 가지고 있는 선함에 대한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그 선함을 추구하고 악한 것을 하지 않으려고 더 중요한 일과 중요하지 않은 일. 그럼 일상에서 한번 보세요. 내가 밥 먹고 잠자고 화장실 가고 사람 만나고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이런 일상들이 있는데 그 일상 전반이 삶이 되는 게 아니라 구분을 하겠죠. 이런 것들은 좀 시시한 거, 이런 것들은 좀 가치 없는 거, 그렇게 이제 구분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가치를 매기는 내가 진정으로 온전한 사람이지, 모든 것이 삶이지, 이렇게 했을 때는 삶에 대한 구분은 없는 거거든요. 우선순위는 물론 있겠죠. 우선순위는 있겠지만 삶에 대해서 하기 싫어, 아 이건 하기 싫고 이건 하기 좋아, 이런 개념은 아닌 거지요. 그러면 모든 삶의 전반에 가치가 매겨지겠죠. 가치가 매겨진다라기보다는 모든 게 가치가 있어지겠죠. 이렇게 가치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내 자체가 가치였기 때문에, 사람이 가치였기 때문에, 그 가치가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가치라고 할 것도 없이 당연하게 되어지겠죠. 근데 이러한 당연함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분리가 되다 보니까 이거는 해야 되나, 이거는 말아야 되나, 이거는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 거기로부터 언제나 좋은 것을 추구하려고 하는데 마음에는, 우리의 느낌에는 충족감이 없고 오히려 더 쌓여져 가는 스트레스만 있더라. 이게 이제 우리의 현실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그렇게 가치를 매기는 존재로서의 나라고 하는 회복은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아버지의 말, 절대적인 진리, 그 사실로서 내가 정체성을 가지고 그 정체성으로부터 삶의 전반을 살 때 내가 가는 게 길이 되고 내가 사는 게 진리가 되고 내가 숨쉬고 움직이는 모든 것이 생명이었다 라고 하는 것이 될 때 언제나 떠난 적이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 그리고 계시록에서 말씀하셨던 내가 생명책이 될 때 그때는 우리의 방황이라고 하는 부분이 종식이 되고 지금 현재 천국이라고 하는 그 상태로서 삶의 깊이와 또 높이와 넓이를 더 살아가는데 더 매진을 하겠죠. 좋으니까요. 더 그 진리, 그 사실에, 그리고 움직이는 삶에 관심을 가지면서 사라지니 이것이 이루었다라고 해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그러한 삶의 맛을 보면서 더 풍성하게 살아가는 움직임이 더 왕성해지겠죠. 여러분, 삶의 가치는 내가 매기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로부터 아니면 외적인 무언가를 채워서 가치를 매기려고 하기 때문에 아무리 해도 끝이 없고요. 계속 목마르고요.
그러나 스스로가 가치로운 존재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사실에 근거해서 알 때 우리 안에서 마르지 않은 샘물이 펑펑펑펑 솟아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샘물이 솟아나는 그런 하루 보내시고요. 그리고 샘물이십니다. 예, 화이팅입니다.